안녕하세요. 국세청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진행을 맡은 김규준입니다. 국세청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양도소득세와 관련한 다양한 정보들을 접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상속과 관련한 비과세 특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사례 보시죠. 장세종 씨는 2017년 1월 1주택자인 부친의 사망으로 A주택을 상속받았습니다. 이후 2020년 1월 B주택을 7억 원에 취득한 후 2023년 7월 B주택을 11억 원에 양도했는데요. 이런 경우 장세종 씨는 상속주택 특례에 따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사례 풀이에 앞서 상속주택 특례에 대해 살펴볼까요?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2항의 내용을 축약해보면 상속 개시 당시 이미 보유하고 있는 일반주택과 상속주택을 각각 한 개씩 보유하고 있는 1세대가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상속주택은 상속받은 조합원 입주권과 분양권이 완공되어 취득한 주택을 말하며 주택 여러 채를 상속받은 경우 단 한 채에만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또 피상속인이 상속 당시 2주택 이상 소유한 경우 화면에 나오는 순서에 따라 1주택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사례로 돌아와서 장세종 씨의 경우 2017년 상속주택을 먼저 받고 2020년 B주택을 취득했다고 했는데요. 이 경우에는 상속주택 특례 대상에 해당하지 않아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상속주택 특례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주택의 취득 순서를 따져야 하는데, 상속 개시일 전에 보유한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상속주택 특례 적용이 가능하지만 장세종 씨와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 혜택에서 제외되게 됩니다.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주택을 상속받은 후 다른 주택을 취득할 계획이 있는 경우 상속인 사이 재산분할 협의를 통해 주택을 상속받지 않거나 소수 지분만 상속받는 것이 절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속주택을 공동으로 받은 경우 공동상속주택은 상속지분이 가장 큰 상속인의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소수 지분을 가진 사람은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화면에 나와 있는 표를 보시고 비과세 특례에 해당하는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국세청에서는 양도소득세와 관련한 빈번한 실수 사례들을 모아서 연재하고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더 다양한 많은 실수 사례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